오빠, 어서 뉴스 좀 봐봐.
왜 그래?
뭐 쟤네 둘 중에서 쟤네 둘 중에서 주인공 한명 고르는 그런 건가?
십사 단지라. 다른 뉴스에서도 나왔었는데.
아, 진짜 맞네.
맞아!
어, 맞네. 나 이 친구 할래. 와이즈라고 합니다.
좋았어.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.
이건 뭐 원신처럼 막 칼싸움이 아니라 이거는 총을 쏘고 막 그러는 건가?
맞아.
배경이 현대인 것 같은데? 현대 배경의 게임인 것 같은데요, 이거는? 응? 왜? 뭘 봐?
빌리, 부술 수 있겠어?
당연하지. 나만 믿으라고.
아하. 못 부수겠네, 저거. 아이고.
튕겨놨어. 엄청 단단한가 본데?
이거 방탄유리야 이게. 아직 한 발 남았다.
<laughs> 아직 한 발 남았다.
김치!
김치. 오, 오, 쓰리디. 근데 안 죽었어? 나가. 아, 스페이스로 교체하는 거구나.
엠비, 너를 만나니 마음이 놓인다.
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 계산인데 이거?
총알은 아직 많이 남았다고!
어, 이렇게 이렇게 써도 많이 남았어?
이거나 먹어라!
어우, 숨차. <clears throat> 이거를 짧게 탭하면 궁극기를 시전할 수 있습니다. Let's go!
서두르지 마! 모두 줄 테니까!
파! 예! 간지인데? 아, 간지인데 이거? 이번에도 내 정보로 새로운 부계정을 파자. 음. 이름을 입력하세요. 화물차를 찾는 의뢰를 게시했는데 방금 패밀리 버거라는 로프꾼이 의뢰를 수뢰했어. 실인 계정이라서 믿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. 사실 의뢰받은 거 나야. 아, 네가 받은 거라고? 패밀리 버거가 너야? 아, 알겠다. 불편한 일들이 많아서 부계정 팠구나. 알았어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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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누가 하나 빠졌는데? 야차라면 내놔.
되게 살벌하게 만드시네. 감사합니다. 맛있겠다 그래도. 짜잔! 여하튼 오늘 방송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. 어떻게 끄지 이거? <laughs> 이것도 뭐야? 메일이 많네 이거. 오?
쳐다보지 마세요.
자, 방종 취소할게요. 조금만 더 할게요. <laughs> 아, 저기요 호요버스님. 저기요 호요버스. 이렇게 방종을 못하게 발목을 잡겠다?
나 엔토는 사내 보링 실적 이 위야.
오! 엔토니반 아까 걔네요. 드릴 쓰는 애. 오, 이거 변조 십 회가 할인하네요. 할인을. 이건 뭐 개꿀이지 뭐.
도, 도, 돌아오신 걸 환영해요, 조이님.
아까 걔, 아까 걔네요. 코린. 자, 두 번, 아니 두 번이란다. 몇 번 더 할 수 있어요.
<laughs> 소우카쿠 보고 드려요.
이거 뭐야?
잘 부탁드립니다.
이걸로 있잖아. 이거 몇 개 더 살 수 있어. <laughs> 아, 언제 방종해 이거? 방종 언제 하지? 호요버스가 발목 잡고 못하게 하고 있지 지금. <laughs> 지금 아주 그냥 호요버스가 방종 못하게 발목 잡고 막고 있지 아주 그냥. 누구냐? 아하, 붙잡기네요. 이거. 자, 이거 빨리 넘길게요. 나 이, 이 브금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. <laughs> 바로 다시 계속 가겠습니다. 몇 번 더 할 수 있어요. 자, B, B등급. 짠딴 따라다라단단. A가 나올 때까지 안 나와. S도 있나 그러면? S 등급도 있나? 이렇게 했는데 한 번 더 할 수 있어. <laughs> 진짜. 와, 저기 호요버스. 나 방종하지 말란 뜻인가 이 정도면? 호요버스에서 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. <laughs> 진짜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게요. 진짜 마지막. 딴딴 따라다라단단. 오! 아까 걔 또 나왔어. 잠깐만, 이러면은 아, 진짜. 방종하게 해주세요. 방종하게 해주세요. 진짜 마지막이에요. 이거 진짜 마지막. 찐, 찐, 찐막, 찐막. 아, B예요, B. 빨리 나와. 방종할게요. 진짜 방종할게요. 진짜 끝, 진짜 끝.